안녕하세요. NBA 뉴스를 레이커스 팬의 시선으로 이야기하는 레이데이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레이커스 우승 퍼레이드에서 우리 모두 함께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날까지 Let's go! 제임스 하든에 관한 루머가 다시 한번 NBA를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든 선수가 속한 필라델피아가 이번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인 걸 생각하면 좀 놀랍기도 한데요. 휴스턴 로케츠가 이번 오프 시즌에 제임스 하든 선수를 필라델피아에서 뺏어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휴스턴과 하든 선수 모두 다시 한번 함께하기를 원하고 있고 33세의 제임스 하든 선수는 이번 시즌 자신이 가지고 있는 플레이 옵션에 사인하지 않을 거라고 알려졌습니다. 제임스 하든 선수 또한 원래 자신의 팀이었던 휴스턴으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있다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휴스턴과 하든 선수의 reunion 이야기는 지난 12월 ESPN의 가십거리로 나왔고 그 이후 계속해서 reunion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임스 하든 선수가 휴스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두 다 알 거라 생각합니다. OKC에서 휴스턴으로 가서 그가 슈퍼스타가 되었던 팀이 휴스턴이었고 지금도 오프시즌 때면 휴스턴에 집이 있는 하든 선수는 휴스턴 로케츠 구단에서 연습을 하고 있을 정도로 팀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휴스턴 또한 하든 선수가 휴스턴에 있을 때 슈퍼스타 그리고 프랜차이즈 스타에 맞는 대우를 충분히 해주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휴스턴 오너 틸맨 퍼틸다는 브루클린 네츠로 하든 선수가 트레이드 될 당시 다시 돌아오기를 바란다고 이야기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로케츠는 3년 연속 제일 낮은 승률로 시즌을 끝낼 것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스테판 사이러스 감독은 이번 시즌이 끝나면 휴스턴을 변화시키지 못한 책임을 안고 아마도 감독직을 내려놓을 걸로 모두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린 유망주들은 많지만 팀 분위기까지 엉망이 된 팀은 슈퍼스타들이 희망하는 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든 선수도 휴스턴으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있고 휴스턴이 가지고 있는 유망주들 몇 명을 트레이드해서 하든 선수 중심으로 팀을 업그레이드하고 하든 선수가 좋아할 수 있는 감독을 데려올 수 있다면 어쩌면 하든 선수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든 선수의 선택은 앞으로 필라델피아가 어떤 성적을 내는지에 따라서 결정될 걸로 보입니다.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성적을 낸다면 또 하든 선수에게 만족할 만한 계약을 제시한다면 아무리 홈팀이 좋더라도 쉽게 팀을 옮길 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뉴스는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자모란트 선수에 관한 뉴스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는 이번 시즌 NBA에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팀 중 하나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것도 이룬 게 없는 그리즐리스가 너무 건방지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리즐리스의 실력 하나만큼은 모두가 인정해야 된다고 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팀을 이끌고 있는 자모란트 선수는 요새 NBA 선수 중에서도 제일 핫한 선수 중 하나라고 전 생각합니다. 레이커스 팬들이라면 레이커스를 상대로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자모란트 선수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엄청난 실력으로 NBA의 슈퍼스타로 성장하고 있는 자모란트 선수이지만 코트 밖에서의 그의 행동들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헤드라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두 개의 경찰 리포트에 따르면 협박을 한 혐의로 현재 고소를 당한 상태라고 합니다. 한 번은 백화점 경비원을 협박한 걸로 고소를 당했고, 그리고 며칠 후 자모란트 선수가 청소년을 수차례 폭행한 혐의로 고소를 당했다고 뉴스는 전했습니다. 먼저 백화점 경비원과의 시비는 자모란트의 어머니가 멤피스에 있는 백화점 안에 피니시 라인이라는 신발가게 직원과 말다툼이 있었고, 그리고 얼마 후 자모란트와 9명의 일행이 함께 와서 위협적인 행동을 하던 이들을 백화점 경비원이 백화점을 나가라는 말을 따르지 않았고, 경찰이 온 후 말다툼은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결국 자모란트 일행은 백화점을 떠나야 됐지만 경찰은 백화점을 떠나는 자모란트가 백화점 경비원이 몇 시에 끝나는지 알아봐라는 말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백화점 진압은 자모란트를 상대로 고소를 하기를 원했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자모란트 선수에게 언어 폭행을 심하게 당했다고 생각했고, 또 모란트 일행이 경비원과 몸싸움을 하면서 폭행을 당했다고 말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경찰은 아무도 체포하지 않았고, 얼마 후 고소를 하겠다던 백화점 경비원은 고소를 하지 않고 더 이상 이 일에 대한 대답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혐의는 자모란트 선수가 청소년을 폭행한 일입니다. 자모란트 선수 집에서 모란트 선수와 지인들은 농구 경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모란트를 가드를 하고 있던 소년에게 자모란트 선수는 소년의 가슴으로 공을 세게 던지면서 check-in을 외쳤고, 소년은 자모란트에게 그보다 세게 공을 던졌지만 자모란트 선수는 공을 제대로 잡지 못했고, 공은 자모란트 선수의 가슴을 맞고 튕겨 턱에 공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자모란트 선수는 소년의 어깨에 턱을 올린 후 자신의 친구에게 얘한테 똑같이 해줄까라고 그랬고, 친구는 그렇게 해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후 모란트는 소년의 턱에 주먹을 날렸고, 모란트와 그의 친구들은 소년을 폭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년은 땅에 넘어졌고 얼굴은 맞기 싫어서 얼굴을 가렸다, 그렇게 구타를 당했다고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자모란트 선수는 폭행사건 소송에 걸려 있다고 NBA 관계자들은 말을 했습니다. 또 근래에 인디애나 페이서스에서 일하는 사람과 심한 말다툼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또 레이커스 팬이라면 레이커스 홈에서 르브론의 친구인 샤넌 샤르프와의 말다툼을 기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모란트 선수의 실력은 그 누구도 인정 안 할 수 없을 만큼 어쩌면 NBA의 새로운 얼굴이 될 수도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자모란트 선수의 코트 밖의 모습은 NBA가 원하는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갱스터의 모습은 NBA가 원하는 모습은 아니니까요. NBA는 오래전 모든 선수에게 인터뷰를 할 때 꼭 정장을 입으라고 지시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NBA는 농구 선수들의 선입견을 바꾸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미 NBA에서 스타 선수인 자모란트 선수가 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NBA를 대표할 수 있는 선수가 언젠가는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재미있는 NBA 뉴스와 레이커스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Go Lakers Go!